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섯 시간 남았습니다. 물이 아직 좀 차봐요. 따뜻하다고 하던데 그래도 춥습니다. 근데 크리 녹기 전까지는 홍개비로 홍개비로 해갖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물이 우로 가기 때문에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던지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한 마리 왔습니다 벌써. 오이구야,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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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야. 한 마리 벌써 왔습니다. 어사 하따 망치네. 하나, 둘, 어이샤. 아따 망치가 씨. 망치가 임신한 것 같은데 지금. 임신했지 너. 자 가라. 뭐냐? 어허, 복어. 에, 복어 등장했습니다. 복어 등장. 엄마 내놔라. 복어. 자 가라. 예, 뻘물입니다. 오늘은 가덕도로 벵에돔 사냥 나왔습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왔다. 오싸. 그러 가면 안돼. 뭐가 왔나 보자. 오, 오, 벵에다, 벵에다. 시커먼 건데, 근데, 그럼. 오, 왔다. 오이샤. 벵에 한 마리 했습니다. 안녕, 가만히야. 한 마리 했습니다. 아이씨. 오늘 가덕도 벵에돔 낚시 아주 시원. 왔다. 왔다, 뭐가 날라오노? 뭐고, 망시가. 또 있냐, 그래? 망상어. 왔다. 왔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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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벵에입니다. 벵에입니다. 시꺼먼 거. 시꺼먼 벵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오오, 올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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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샤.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음, 이십구 번. 두 마리째. 오늘 타작합시다. 두 마리면 타작이죠, 타작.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입질이 영 자식들이요. 좀 져서 예민하게 합니다, 아들이. 냄새가 확 나는데. 오는 냄새가 탁 나는데, 벵에 냄새가 확 나는데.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오, 아, 든다. 왔다. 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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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전지를 딱 해줘야지 시기 가져가는구나. 맛있던가 봐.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어, 일백. 입질이 아주 예민합니다. 오늘 견제를 싹 해줘야지 가져갑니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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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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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하나, 둘. 으이샤. 또 한 수 했습니다. 또 한 수 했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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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입니다. 아, 이거 노래미네, 이거는. 어허, 노래미네, 이거는. 어허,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임마. 노래미. 노래미 저거라. 바다가 싸나워지나. 바다가 많이 싸나워지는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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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왔다. 왔다. 오, 볼락이가. <laughs> 볼락이가 올라오노. 볼락입니다, 볼락. <laughs> 볼락이 올라왔습니다, 볼락이. 올라. 가덕 폭포. 예. 낚시꾼 그 어부들만 보시는 거 아닙니까, 저거는. 가덕 폭포. 오, 왔다. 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어, 망신해, 망신. 어, 망신해, 망신. 오, 어이구. 감시도 감시. 감시 상사리. 감성돔 상사리. 감시철에는 못 보고, 감시가 금이가 되니까 감시가 나오네. 어, 감성돔. 감성돔. 원생합니다. 저거라. 맞다. 오, 왔습니다. 왔다. 뭐야? 뭐야, 농어야? 어허, 농어 새끼. 아이고, 농어 새끼, 농어 새끼. 아이고, 농어 새끼네, 농어 새끼. 아까 너가 들어서 냄새가 싹 났구나. 농어 새끼, 농어 새끼. 보내주겠습니다. 잘 가라. 왔다, 왔다. 왔다.
어따, 어따. 또다. 어허, 또 메가리가. 이건 또 메가리가. 에헤이, 오늘 또 메가리. 메가리, 메가리, 메가리. 아이고, 뭐, 농어, 메가리, 뭐, 맞네. 어이, 어이, 저거라. 음, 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어허, 볼락 또. 또 볼락. 어허. 볼락이 쫓겨난 놈이네, 그러니. 아까 좀 해납니다, 이거는. 들어가, 이씨. 난 이거 보내줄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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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만에. 또, 또 감시. 또 감시. 아우, 이 새끼, 마. 야, 시즌에나 나오지, 이 새끼야. 너 금먹이단 말이야. 어? 금먹인데 나왔냐. 아, 이놈의 새끼들. 들어가 있어. 어이, 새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방. 자, 오늘 가덕 벵에돔 낚시 재밌게 끝났습니다. 벵에돔 대상어도 잡고 감성돔 및 볼락, 농어 많이 잡았어요. 재밌게 오늘 끝내고 복귀하겠습니다. 청소하고 야들은 다 방생합니다. 사진 찍고. 자, 오늘 잡은 벵에돔입니다. 야들은 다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락 방생, 벵에돔 방생, 벵에돔 방생, 자거라. 이것도 벵에돔 이십구 번 삼자 되겠니? 자거라. 이것도 볼락, 자거라. 이것도 벵에돔 자거라. 자.